오늘의 듣는 묵상은 야고보서 2장 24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저희는 계속해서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하는 메시지가 어떤 의미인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하여 살펴볼 인물은 라합입니다. 그녀는 기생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닌 사람이지만 히브리서 11장 소위 믿음장에 거론되는 믿음의 거성들 중에 함께 언급되고 있음을 본다면 그녀의 믿음이 얼마나 귀했고 본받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본문은 여호수아 2장입니다. 출애굽 이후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즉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에 들여보냈습니다. 여리고성은 당시 난공불락이요 철옹성이었죠. 사방으로 둘러싸인 성벽은 그 두께가 얼마나 두꺼웠는지 그 성벽 위에 집을 짓고 누군가가 살 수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바로 그 성벽 위에 라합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집은 나그네들이 쉬이 드나드는 주막 내지는 여관 개념이었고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도 이곳을 찾아갔습니다. 몰래 잠입한 것임에도 어째 벌써 수상하다는 신고가 왕에게 들어갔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죠. 그들은 정탐하러 온 것이니 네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때 라합의 선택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줍니다. 그러지 않았어도 될 라합은 어떻게, 왜 이들을 숨겨줬을까요? 후대에 지금의 우리야 그녀가 용감했다고 여기지만 당시엔 오히려 이렇게 은닉해준 것이 나중에 탄로라도 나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음을 그녀는 모르지 않았을 텐데 무엇이 그녀를 그런 행동으로 결정하게 했는가? 야고보서 기자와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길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가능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믿음이 가능했을까요? 라합은 들은 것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0절 말씀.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무엇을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듣고 그분이 바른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라는 것을 결정한 것이죠. 여리고 이 땅 또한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백 11절 하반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라합은 기생이었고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듣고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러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보호해 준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의 무너져야 할 것들, 내가 막는다고 막아지는 것도 아니며 다만 바라옵기는 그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은 때에 나를 기억하사 나를 구원하소서 하는 이 라합의 고백에 우리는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 믿음이 라합을 구원하였고 라합을 통해 그 가족들도 은혜를 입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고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믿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오늘 여러분에게도 꿈틀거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믿으시는 그 하나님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목소리로 담대하게 찬양하십시오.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드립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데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내 귀에 가까이 해볼 만한 것을 한 가지씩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이 오늘도 살아 숨쉬고 꿈틀거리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